테이블 와인의 평균 가격 오에서 십 달러, 상위 십오에서 팔 퍼센트 와인의 평균 가격 십에서 이십 달러, 샴페인의 평균 가격 오십 달러. 복잡한 제조 공정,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더해진 샴페인의 평균 가격은 다른 와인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비쌉니다. 하지만 이런 높은 가격대에도 불구 샴페인만이 갖고 있는 대체 불가의 캐릭터는 우리를 결국 샴페인으로 이끌게 되죠. 그리고 그 시작점은 아마도 가장 기본 라인이라 할 수 있는 엔트리 샴페인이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버추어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샴페인의 네 번째 시간, 엔트리 샴페인 블라인드 테이스팅을 하는 날입니다. 어, 그런데 제가 지난 영상들을 통해서 이 엔트리 샴페인이 쉽지가 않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것은 바로 입문자 입장에서 엔트리 샴페인은 맛있게 먹기가 어렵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에 대한 대안으로서 가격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보다 섬세한 케어를 거친 프리미엄 넘빈 샴페인들을 소개를 해드렸었죠. 자, 그런데 어, 이 와인들 사실 평상시에 편하게 먹기에는 가격적으로 좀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구하기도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에요. 어, 그래서 가능하면은 엔트리 샴페인으로 좀 답을 찾아보고 싶은데 그 방법이 사실 없는 거는 아닙니다. 자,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이 어려운 엔트리 샴페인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바로 엔트리 샴페인 블라인드 테이스팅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게 한 가지 있어요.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 맛있게 먹는 방법에 대한 내용은 어떤 과학적인 근거를 두었다기보단 제 경험칙에 바탕을 둔 내용들입니다. 어, 그래서 당연히 여러분들의 의견과 다를 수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정답도 아니겠죠. 어디까지나 참고하시기만 바라겠습니다. 엔트리 샴페인이 어려운 이유로서 가장 먼저 이야기해 볼 것은 바로 짧은 기간의 리숙성입니다. 자, 하지만 이것보다도 사실 핵심이 되는 부분은 병숙성의 기간이에요. 어, 그러니까 샴페인을 구매하고 나서 어느 정도 일정 기간 병숙성을 진행한 다음에 마셔야 하는데 와린이들은 이게 구조적으로 쉽지가 않다는 거였죠. 자, 그렇다면 답은 아주 간단해졌습니다. 어, 샴페인을 구매해서 바로 드시지 말고 어느 정도 숙성을 해서 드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얼마 동안 숙성을 해야 할까? 이십사 개월. 제가 생각하는 엔트리 샴페인의 권장 숙성 기간은 무려 이 년입니다. 자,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 엔트리 샴페인을 이 년 동안 묵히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실질적으로는 일 년 정도 보관을 해두거나 아니면은 뭐 최소한 육 개월 정도는 보관을 해뒀다가 마시는데 이 정도만 해도 상당히 맛 차이가 분명합니다.
자, 그런데 이 숙성을 얼만큼 하느냐도 중요하겠지만 어떻게 하느냐라는 문제도 있을 겁니다. 어, 일반적으로 와인은 셀러에 보관을 하죠. 어, 그런데 저는 샴페인의 경우에는 좀 다른 방법을 사용합니다. 어, 우선 자외선은 반드시 차단이 돼야 하고요. 그것만 갖춰진다면 뭐 와인의 진동이 있건 온도 변화가 심하건 이런 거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심지어 온도도 대략 한 이십삼 도 이상의 다소 따뜻한 환경에서 보관을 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왜 이렇게 이상한 방법으로 와인을 보관하느냐 라고 질문을 하시겠죠. 어, 이에 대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따로 아마 영상을 만들어서 준비를 할 거고요. 그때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인을 맛있게 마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항상 나오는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리아주입니다. 마리아주란 와인과 그에 맞는 음식이 존재하고 이것을 잘 페어링 시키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내용인데, 사실 샴페인은 마리아주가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니죠. 웬만한 음식들과는 다 잘 맞는 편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이 샴페인을 빛나게 해줄 음식이 따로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엔트리 샴페인이 이 음식을 만날 경우에는 정말 정말 그 매력이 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음식은 바로 스시 오마카세입니다. 사실 스시야의 음식들이 대부분의 와인과 잘 맞는 것은 아닙니다. 어, 레드와인과는 대부분 다 맞지 않고, 그리고 오크터치가 강한 화이트와인 경우에는 정말 최악의 마리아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스시야의 음식들은 정말 정말 이 샴페인과 잘 어울립니다. 어, 제가 예전에 제 지인 중에 한 명이 샴페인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친구와 함께 스시야에 갔었고 제가 한 일 년 정도 묵혀놓은 엔트리 샴페인을 가져갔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같이 음식과 샴페인을 마시면서 그 친구는 완전히 샴페인 매니아가 됐어요. 그리고 특히 더 이상 엔트리 샴페인을 무시할 수가 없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어, 저도 그날 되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요. 정말 잘 익은 샴페인과 이 스시 오마카세의 조합은 최고의 조합 중 하나니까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그때 마셨던 샴페인이 바로 오늘 엔트리에 있습니다. 자, 오늘 tasting할 라인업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샴페인입니다. 바로 방금 말씀드렸던 스시야에서 함께 마셨던 그 와인, 파이퍼하이직 귀베브리입니다. 피노누아의 비율이 육십 퍼센트나 되는 파이퍼 하이직은 총 이십사 개월의 리숙성을 거쳤고요. 가성비가 정말 뛰어나고 숙성을 잘했었을 때 정말 맛있어지는 가성비 엔트리 샴페인입니다. 두 번째는 지난 영상의 주인공이죠. 돔페리뇽 피투의 생산자 모엣샹동의 임페리얼입니다.
피노누아와 메니에가 대다수로 구성된 모엣샹동은 총 이십사 개월의 리숙성을 거쳤고요. 웬만한 와인샵에서는 판매를 다 하고 있는 대중적인 샴페인이죠. 세 번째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꽁뜨의 생산자 떼땅저의 리저브 브리입니다. 이 와인 역시 피노누아의 비율이 높은데 앞서 소개한 두 와인과는 다른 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삼십육 개월이나 되는 긴 리숙성 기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드셔보시면 엔트리치고는 상당히 뛰어난 복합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와인입니다. 최초의 빈티지 샴페인 생산, 그리고 흡미아주의 개발 등 샴페인 발전에 큰 역할을 해온 뵈브클리코의 옐로우 라벨입니다. 이 와인 역시 떼땅저와 마찬가지로 총 삼십육 개월의 리숙성을 진행했는데 어, 그런 것 치곤 결이 좀 라이트한 편이고요. 오늘 소개하는 샴페인들 중에서는 가장 고가의 와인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실 샴페인의 라인업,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엔트리 샴페인을 보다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블라인드 tasting을 한번 시작을 해보죠. 샴페인 오픈. 아, 일 번은 엔트리급이라고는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효모의 향이 굉장히 뚜렷해요. 예. 제 생각에는 이 와인은 리숙성 기간이 좀 길 것 같아요. 그래서 떼땅저나 어, 뵈브클리코인데 저는 떼땅저 같습니다. 왜냐면 뵈브클리코는 이것보다는 좀 더 라이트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떼땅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하지만 제 취향을 얘기를 하자면 저는 이것보다는 좀 더 가볍거나 아니면은 좀 우아했으면 좋겠어요. 이 친구는 좀 어, 직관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자, 실제로 어떤 와인인지 모르겠지만, 자, 두 번째 와인.
자, 이 와인은 뭔진 모르겠지만 많이 좀 아쉬워요. 왜냐면 일단 향에 있어서 너무나 어, 피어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이따가 봐야 하겠지만 어떤 무언가를 식별할 만큼의 향 자체가 잘 안 올라오고요. 밸런스는 꽤 괜찮아 보이는데 음, 하지만 마셨을 때는 또 다를 수 있겠죠. 일단 향만으로는 얘는 파이프하이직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 하... 이 샴페인은 우아함이 있습니다. 아주 향으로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에요. 젖은 돌의 느낌도 잘 나고요. 리의 향이 강하진 않습니다. 음, 그래서 고민이 돼요. 얘가 지금 모엣이랑 그 뵈브클리고 남았는데 모엣 같기도 하고 뵈브클리고 같기도 한데 얘를 마저 그 확인을 하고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아, 음, 이 친구는 앞서 말씀드린 세 개의 샴페인보다에서 졸인 사과 향이 좀 많이 나는 편인데 강도가 좀 약한 편이에요. 이 번보다도 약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결정을 하겠습니다. 어, 떼땅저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제일 마음에 든다고 했던 이 샴페인 있죠? 저는 이게 오히려 모엣샹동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파이프하이직 그리고 뵈브클리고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일 번은요 상당히 잘 만들어진 샴페인이라고 생각해요. 어, 정말로 엔트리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완성도가 높습니다. palate에서 느껴지는 어, 뭐 피니시라든지 그리고 첫 터치라든지 이런 것도 너무 좋고요. 음, 향에 있어서도 꽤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음, 하지만 엔트리 치고는 꽤 좋은 편인 거지 어, 막 엄청난 복합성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이 와인을 어, 오, 육만 원대 가격이죠. 오늘 샴페인들이 라면 와, 일 번은 맛에 있어서는 정말 충분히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음, 좀 다른 지 좀 돼서 기포감이 좀 약하긴 한데 음, 그래도 충분히 맛있고요.
그리고 일 번은 가장 특징적인 건 바로 뚜렷한 효모향이 느껴집니다. 먹었을 때도 유질감이 꽤 있고요. 굉장히 두껍게 만들어진 엔트리 샴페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이 번을 마시니까 전 이 번이 뵈브클리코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산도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톤이 얇습니다. 하지만 어, 굉장히 깔끔해요. 음. 음. 그리고 먹어봤을 때 음. 효모의 느낌, 미숙성을 음, 얼마큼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음, 복합성이 좀 있습니다. 일 번에 비해서는 약하긴 한데 있고요. 음, 버블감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아쉽습니다. 아무래도 일 번에 비해서 좀 단조로운 느낌이 들어요. 음. 아, 뭘까 궁금하네요. 파이퍼 하이직이나 뵈브클리고 같은데. 어? 자, 일단 보류를 하고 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향에서 일 등을 했었던 와인이죠. 음, 하지만 palate에서는 어, 기대에 미치지는 못합니다. 음, 그래서 제 생각에 이, 이 삼 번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걸 모엣샹동이라고 했잖아요. 좀 모엣샹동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음, 역시 지금까지는 일 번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얘도 갖출 건 다 갖추고 있습니다. 아, 근데 또 뵈브클리코 같기도 하고 좀 헷갈리네요, 막상. 전 얘가 뵈브클리코였으면 좋겠어요. 향에 있어서는 정말 독보적으로 우아했거든요. 고급스러운데 palate에서 좀 강렬하지 않은 텐션이 아쉽긴 한데, 아, 그래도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음. 자, 마지막까지 먹어보고 제가 최종 정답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음. 와, 이것 맛있다. 향으로 맡았었을 때 아까 강도가 좀 애매했었는데 먹으니까 확실히 졸인 사과가 툭 튀어나오고요. 마치 앙리제로의 에스프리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에스프리는 좀 비싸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이 뭐 아주 강하진 않지만 좀 들어요.
음. 이런 샴페인이 뭘까? 아, 근데 맛있어요. 산도가 굉장히 좋아서 자꾸 먹고 싶게끔 침을 고이게 하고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냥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막, 막 고급 샴페인들처럼 막, 막 여러 가지 것들이 툭툭툭 나오면서 특정 지을 수 있는 이런 맛들은 사실 어, 일본 빼고는 없습니다. 일본도 있긴 한데 음, 뭐 전반적으로 없다고 보는 게 맞고요. 그런데 어, 사 번 맛있어요. 사 번 굉장히 맛있는데요. 이제 결정을 해야 돼요. 음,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아, 그래 한번 더 마셔보고. 음. 일단 얘는 정했어. 얘는 정했고. 오케이. 저는 처음에 제가 얘기했던 대로 갈게요. 떼땅저, 파이퍼하이직, 그 다음에 모엣샹동 뵈브클리코로 갈 건데, 음, 여기서 이제 일 등 제일 마음에 드는 와인은 이 떼땅저가 제일 맛있을, 일 번이 제일 맛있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지만 전 떼땅저로 했고요. 향에서는 삼 번 와인이 가장 좋았어요. 그리고 어찌 보면 사실 가장 제 입장에서는 아쉬웠던 부-, 그 와인이 이 번인데, 이 번은 밸런스는 굉장히 좋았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palate에서도 어떤 확 당기는 그런 거 없었고요. 향의 강도도 좀 약했어요. 근데 만약에 얘가 뵈브클리코다? 아, 그러면 뵈브클리코가 제일 비싸잖아요. <laughs> 그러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아무튼 어, 이 친구는 저는 파이퍼하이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정답을 이제 공개를 해볼게요. 자, 어, 잠깐만. 어? 와, 이럴 수가. 제가 제일 저렴해요 오늘. 근데 제일 맛있었어요. 그리고 제일 효모향이랑 이런 것도 제일 뚜렷했어요. 리숙성 기간도 짧은데도 불구하고. 자, 일단 틀렸네요. 예, 시작부터 <laughs> 틀렸고요. 와, 파이퍼 하이직이었습니다. 첫 번째 와인. 잠깐만. 아, 긴장해. 자, 두 번째, 예, 두 번째 이 녹색 보이시죠? 뵈브클리코. 또 틀렸죠? 제가 이거 파이퍼 하이직이라고 했죠. 자, 그럼 사 번이 떼땅저인가? 자, 그러면 남은 게 떼땅저랑 어, 뭐야, 모엣샹동인데 전 이거 모엣샹동이라고 했죠. 자, 야, 어떻게 한 개를 못 맞추냐. 어. 제가 좀 성급하게 결정을 했나요? 저는 나름 제가 각 와인들을요, 거짓말 안 하고 각 와인당 열 번 이상은 마셨어요. <laughs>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한 병을 못 맞출까? 촬영을 마친 저는 총 여섯 분의 지인들과 블라인드 tasting을 추가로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무려 다섯 분이 한 와인을 일 등으로 뽑았어요. 바로 저와 동일한 파이퍼 하이직이었습니다. 특히 참석자 중에서 파이퍼 하이직을 정말 안 좋아하시던 분이 계셨었는데 어, 그날 맛을 보시고 자기도 지금 빨리 사서 일 년 동안 묵힌 다음에 꼭 먹겠다고 했던 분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결과는 결국 과학적이잖아요. 비록 구매 시기나 보관 방법 등이 일치하긴 하지만 어, 분명 바틀 베리에이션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